네, 안녕하세요. 한네협의 곽미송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장님들한테 왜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많이 좋은 결과가 아니라 사실은 그 극소수만이 결과를 가지고 또 그 극소수의 결과를 가지신 분들도 그것을 유지해 나가느냐라는 건 또 다른 이야기더라는 거죠. 제가 이제 오랜 기간 어, 저도 이 사업을 하고 있고 또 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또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모르는 다양한 다양한 직급자의 내용들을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런 걸 이렇게 지켜보면서 왜 유지 성장 이런 부분에서 약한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일단은 일 번은 아, 공부가 안 되어 있구나. 그러니까 대부분 네트워크 마케팅도 하나의 직업이고, 그리고 그 직업에는 어, 결과값을 만들어내야 되는 내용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이 내용은 그 일의 업의 특성이라든가, 그리고 이 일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역량에 대한 개인들의 그다음에 리더에 대한 이런 역량들이 필요로 하는 일이 또 이 업종이거든요. 왜냐하면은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소비자를 만나도 다양한 문제 해결을 해줘야 되는 일들이 있는 거고, 사업자를 만나도 그 네트워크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분석해서 또 다른 실마리를 제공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품이 좋아. 내가 먹고 좋으니까 이게 좋으니까 너도 먹어봐. 이런 식으로 구전 마케팅으로만 풀려나가는 일은 아니에요. 음, 저 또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어떻게 이 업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잘 해나갈 수 있었을까 생각해보면 제가 한 해 동안에 수업료로만 쓴 게, 쓴 돈이 웬만한 중형차 외제차 한 대 값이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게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바- 배운 게 아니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한 제대로 된 교육 기관도 없을 뿐더러 사실은 우리나라엔 없죠. 뭐 해외도 <laughs> 있는지 모르겠으나. 근데 어쨌든 제가 마케팅에 대해서 심리에 대해서 아, 브랜딩을 한다라는 건 어떻게 하는 거고, 그리고 또 의사결정을 한다라는 건 어떻게 하는 것이며, 온라인에서는 어떠한 아웃라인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며, 그 안에서 컨텐츠를 구성하는 법, 다양하게 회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 많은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사실은 저도 이 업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 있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반짝 하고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고, 얼마 전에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는 제품을 업셀링, 그러니까 제품이 본연의 가치에 플러스 알파로 뭔가를 추가를 해서 그 가격보다 더한 혜택으로 이렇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laughs> 저도 그 문자를 보면서 한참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게 제품이 세트가 있으면 요 세트가 팔려나가는 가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가격에 안 팔려나가니까 어, 어떻게 보면 안 팔린다기보다는 이 제품 자체가 나도 팔고 너도 팔고 저 옆집도 팔고 앞집도 팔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 경쟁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무엇인가를 다른 제품을 또 얹어가지고 같이 묶어서 결국은 할인으로 가는 형태로 많이들 진행하시는 걸 이렇게 워칭을 한 거죠. 보면서 힘드실 텐데 저렇게 가시다가는 얼마 못 버티실 텐데 네트가 이상한 게 아니라 네트를 이상하게 하시는, 이상하게 가이드 하시는, 그죠? 그리고 그 쇼컷, 어떻게든 지름길을 찾으시려고 하는 그분들의, 그죠? 그렇게 해서 네트가 사실은 오염된 경우가 너무나 많잖아요. 사실은 우리 업은 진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이야기. 음, 이거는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맞아요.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왜 이렇게 어, 진입장벽이 낮아졌을까를 생각해 보면 단순하게 이렇게 뭔가가 들어가진 않잖아요. 많은 돈이 들어가진 않아요. 무자본 창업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 아이엠에프 때 많은 분들에게 선택을 받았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일이 진행이 됐을 때는 인간의 욕망이 고스란히 담기다 보니까 무자본 창업이 아니라 사재기와 여러 가지 형태로 왜곡된 경우가 많은 거죠. 그렇지만 저는 좀 안타깝게 생각은 해요. 어, 네트는 제품을 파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그 본질을 잘 들여다보면 제품을 파는 건데 그 제품이 그렇게 단순하게 이 제품만 팔지는, 아- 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제품이 메인으로 제품만 위- 이야기를 하고 제품 판매 위주로 간다라면은 아까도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할인, 할인의 경쟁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가격 경쟁. 음. 왜냐? 나도 그, 나도 회사로부터 똑같은 제품을 납품받고, 여기도 똑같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수천 명의 사람들이 회사에서 똑같은 제품을 납품받기 때문에 이것을 단순하게 그것도 경, 그 조건이 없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정도의 할인율을 가질 거면 얼마만큼의 돈을 갖다가 회사에 주고 이런 식의 조건이 없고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진입장벽이 낮은 단계로 소비자가 사업의 형- 사업자의 형태로 전환될 수 있는 구조이다 보니까 어 이게 제품으로 가게 된다라면은 가격적인 딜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수요는 작은데 공급자가 수천만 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쉽게 팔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할인을 해줄게, 가격을 내려줄게. 그렇게 되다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장이 붕괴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왜곡되는 경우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결과를 갖고 싶어요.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 정말 잘 마- 이끌어 나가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라면은 제품을 판매 위주로 하는 그런 형태로 가신다라는 거는 상당히 리스크하고 오랜 기간 유지, 지속, 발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 경쟁으로 가는 길은 정말 고달파요. 제살 깎아먹기인 거고 아파요. 정말 아파요. 내 살을, 내 살을, 얼마나 무서운, 일- 무서운 말이에요. <laughs> 사실은. 그죠? 그래서 경쟁에서, 경쟁으로 이렇게 계속 내가 들어간다는 거는 일단은 내가 아는 게 너무 없다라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세요. 나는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 건가? 나는 어떤 부분을 어, 더 확장하고 어떤 부분에서 보완을 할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하면은 경쟁 구도에서 벗어나서 나만의 창조적인, 나만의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좀 더, 그죠? 독점적인 형태로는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나의 경험의 베이스는 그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만들 것인가를 이제는 고민을 하셔야 되세요. 제가, 저희, 제가 속한 곳에서도 이렇게 watching을 하죠. 보면은, 어, 정말 저렇게 가시면 위험하실 텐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고 그 바, 그 안에서도 그 top 리더들 안에서도 답을 찾지 못해가지고 어수선한 경우도 너무나 많아요. 이렇게 그거는 이제 어떻게 알 수 있냐? 저는 사실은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았기 때문에 그 루트를 다 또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에서 한계가 있구나. 이런 부분에서 아, 데이터 값이 이렇게 나오겠구나. 이제 이런 게 사실은 많이 보이는 편이죠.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저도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는 게 경쟁 관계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 경쟁으로 들어가게 되면 결국 할인으로 들어가는, 게- 들어가게끔 되어 있고 결국은 어, 그죠. 자기 손해하고 연결되는 경우가 거의, 거의 백 퍼센트예요. 그러다 보면 돈적으로, 그죠? 손해는 손해대로 보시고 결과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죠? 이 업에 대해서, 그죠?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만두시는 거예요. 제가 온라인 유튜브 이렇게 찾아보잖아요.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렇게 보면 다 비관적이에요. 왜냐? 그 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공부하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오셔가지고 남이 시키는 대로 스폰서가 하라는 대로 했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제대로 된 수입 창출을 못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것을 결국은 그죠. 공부하지 않고 제대로 배우지 않고 이게 어떠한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는지에 대한 이렇게 분석을 하셔야 되시는데 이제 그죠. 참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요. 저는 정말 이 업이 좋은 업이다 생각하고 무자본 창업이 가능하다라는 거. 정말 온라인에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더라도 올바른 그 제품 하나를 찜해가지고 그 <laughs> 안에서 판매를 하는 과정이 있더라도 이게 제품을, 좋은 제품을 만나는 거는 정말 천운이거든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죠. 그런 공부해야 되는 중간 과정은 다 폴짝 뛰어넘으시고 뭐만 하시는 거예요? 결과값만 바라보시니까 과정이 얼마만큼 아름다운지 정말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어쨌든 나는 어떻게 전략을 가져갈 것인가. 이천이십사 년 벌써 이월이에요. 이월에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는데 나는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를 생존에 대한 전략을 세우셔야 되세요. 예전과 다른 시장에서 어, 천구백팔십 년대 지금 시스템을 가지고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신다라면은 지금 천구백팔십 년대 환경이 아니죠. 어, 천구백구십 년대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시다라면은 그 시스템을 가지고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에 적용을 하실 것인가. 저는 사실은 너무 오래된 것들은 받아들인다라는 거는 물론 그 안에 원칙, 그 다음에 그 기본 토대 이런 것들은 맞아요. 받아들여야 되죠. 어, 전통적인 부분에서 올바른 것들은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미 너무나 오랜 시간, 삼십 년이 지난 시스템을 가지고 그 시스템의 방법을 가지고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먹힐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은 조금 어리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음, 삼십 년 동안 했었던 패턴으로 했기 때문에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이 욕먹는 거잖아요. 그것 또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왜 사람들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싫어하는가? 싫어, 네트워크 마케팅을 싫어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사람들은 뭘 싫어하는 거예요? 오래전에 했었던 잘못된 패턴을 고수하는 그 시스템을 싫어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정보를 찾기를 바라시죠. 그런데 항상 제가 이야기를 드려요. 유튜브에서 전략을 짜드릴 수는 없다. 왜냐하면은 만났을 때 그분하고 나눌 수 있는 이야기들이 어, 정말 수천 가, 수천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거든요. 저도 사실은 저하고 같이 일을 하는 친구들이 있지만 그 친구들이 다 같은 내용으로 사업을 공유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성향에 맞춰가지고 그 사람의 환경에 맞춰가지고 이 전략들이 다 달라요. 어, 그렇게 했을 때 확률이 올라가는 거고 결과값이 좋은 거고 진짜 실제적인 수입을 버는 거죠. 통장에 들어온 돈이 저는 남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거든요. 통장에 캐시백을 받았을 때 남고 그리고 그게 불필요한 곳에 쓰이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전략이, 개인과 개인의 만나서 개인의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내가 이분하고 만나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려나 이런 부담스러움도 <laughs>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모르니까, 서로가 모르니까. 그런데 정말 나는 사업에, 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잘 해서 내 인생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만들고 싶다. 그리고 제대로 만들어서 더 나은 삶을 통해 가지고 누군가한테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내협에 그 저희가 아마 링크를 달아놨을 거예요. 문의하셔가지고 어, 한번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제품을 파는 거는 가장 기본 단계인데 제품이 탁월함을 전제했을 때, 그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품으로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만 그 제품을 컨트롤하는 독점 계약이 아니잖아요. 그렇다라면은 이제는 다른 방법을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그 방법을 적극적으로 찾아 나섰을 때 길이 보인다라는 거. 저는 많은 분들한테 꼭 그 이야기를 드려요. 쉬운 선택하지 마셔라. 쉬운 선택을 하시게 되신다라면 그 자리에서 그 환경에서 쉬운 선택을 하시게 된다라면은 그 넥스트가 복잡해질 것이고 어려운 선택을 하셔라. 어려운 선택은 아, 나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아, 내가 그거를 하자니 너무 버거울 것 같고 두려움과 공포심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선택을 하시는 경우는 뒷단에 오히려 더 쉽게 풀리는 경우를 경험을 저 또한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문의하셔가지고 나의 문제점과 나는 어떻게 개인 간의 전략을 짜서 내 업에서 그것을 만들어 나갈 것인지 한번 어, 고민을 같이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저도 가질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 사장님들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눈이 많이 내렸더라고요. 오늘 날, 오늘. 그래서 안전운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